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안녕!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지요? 요즘 너무 추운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밖에 나갈 때는 꼭 따뜻하게 입고 마스크 꼭 쓰고 건강을 지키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 드릴 텐데 우리 함께 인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인사할게요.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만약에 우리 옆에 친구들이 있거나 부모님이나 우리 식구들이 있으면 함께 축복하며 인사하기로 해요. 같이 인사할게요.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한 번 더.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말하며 고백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힘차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찬양으로 영광 돌리기로 해요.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힘차게 찬양하겠습니다.
친구들 샬롬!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방주 속으로 찬양해요.
총총총 토끼가 방주 속으로 총총총 총총총 쿵쿵쿵 큰 곰이 방주 속으로 쿵쿵쿵 쿵쿵쿵 쫄쫄쫄 작은 쥐가 방주 속으로 살금살금 조심조심 쫄쫄쫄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랄랄라 노래하며 세상을 향해 랄랄라 랄랄라 짝짝짝 박수치며 세상을 향해 짝짝짝 짝짝짝 울랄라 춤을 추며 세상을 향해 랄랄랄라 즐거울게 춤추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친구들, 이번에는 말씀 여행을 떠나볼게요.
말씀 속으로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모두 모두 떠날 준비 됐나요? Ready go! 성경호에 올라타고 하나님 말씀 속으로 사슴호에 올라타고 예수님 사랑 속으로. 말씀 속으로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모두 모두 떠날 준비 됐나요? Ready go! 말씀호에 올라타고 하나님 말씀 속으로, 말씀호에 올라타고 예수님 사랑 속으로.
우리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기뻐 바라보시네. 보시기에 심히 좋았었더라 말씀하셨네. 나의 연약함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값없는 은혜로 내 손 잡아 일으켜주시네. 나의 연약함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값없는 은혜로 내 손 잡아 일으켜주시네. 오 찬양 위대한 선물, 오 기뻐 구원의 은혜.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기뻐 바라보시네. 보시기에 심히 좋았었더라 말씀하셨네. 나의 연약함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겁없는 은혜로 내 손 잡아 일으켜주시네. 나의 연약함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값없는 은혜로 내 손 잡아 일으켜주시네. 오 찬양 위대한 선물, 오 기뻐 구원의 은혜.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서 불러주세요 찬양하며 예배를 준비해요.
주님, 내 마음이 부끄러워요. 나는 아주 깊이 숨고 싶어요. 주님, 나를 불러주세요. 주님 곁으로 세워주세요. 내가 내 마음을 알고 있단다. 나는 너를 깊이 사랑한단다. 나의 손을 잡아보아라. 이미 내 곁에 내가 있단다. 주님, 내 마음이 부끄러워요. 나는 아주 깊이 숨고 싶어요. 주님, 나를 불러주세요. 주님 곁으로 세워주세요. 내가 내 마음을 알고 있단다. 나는 너를 깊이 사랑한단다. 나의 손을 잡아보아라. 이미 내 곁에 내가 있단다.
우리 친구들 찬양 잘했지요? 하나님께 기쁨으로 찬양 드렸을 거예요. 우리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텐데 우리 친구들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 혹시 기억하고 있나요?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에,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잡히실 때에 제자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다 도망갔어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잡히실 때에 제자들은 그만 도망가고 말았어요. 그 중에 베드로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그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에 나는 예수님이 몰라요. 나는 예수님을 몰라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거짓말했어요. 그렇다면 그렇게 거짓말하는 베드로, 도망간 제자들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화를 내셨을까요? 화가 나셨을까요? 우리 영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기로 해요.
안녕 친구들, 메간이에요. 얜 제시고요.
안녕. 제가 오늘 뭐 할 건지 맞춰보세요.
축구할 거니?
아니요.
인라인 스케이트?
아니요.
아하, <laughs> 알았다, 알았다. 블루베리 따러 가는구나. 네가 좋아하는 블루베리 치즈 피자 만들려고. <laughs>
아니에요. 저 낚시하러 가요. 그래서 여기 낚싯대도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고기 잡는 거 재밌겠네. 성경 이야기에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고기를 잡았는데.
그래요?
제자들은 처음엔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나중엔 그물을 배 위로 끌어올리지 못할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았단다. 하지만 물고기를 잡은 일이 이 이야기에서 제일 신나는 부분은 아니야. 성경 이야기를 들어보자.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두 눈으로 직접 본 거예요. 그 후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 갈릴리로 돌아갔어요. 제자들은 함께 호수에 갔어요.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으러 간다고 하자 다른 제자들도 따라가기로 했어요. 제자들 중에는 어부가 몇 명 있어서 물고기가 저녁에 잘 잡힌다는 것을 알았죠. 그래서 배를 타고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어요. 하지만 물고기가 잡히지 않았어요. 단 한 마리도요.
다음 날 아침 해가 뜰 무렵에 호숫가에 서 있는 한 사람이 보였어요. 그 사람은 물고기를 좀 잡았느냐라고 물었어요. 제자들이 아니요라고 대답했어요. 그 사람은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지면 고기가 잡힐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제자들이 그 말대로 하자 물고기가 많이 잡혔어요. 너무 무거워 그물을 잡아당길 수가 없을 만큼 많이 잡혔어요.
주님이시다! 요한이 외쳤어요. 예수님이셨어요. 베드로는 얼른 겉옷을 두르고 호수로 뛰어들어 헤엄쳐갔죠. 나머지 제자들은 배를 타고 고기가 가득한 그물을 끌며 호숫가로 왔어요. 배에서 내리니 예수님이 숯불에 물고기와 떡을 굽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잡은 생선을 가져오라고 하셨어요. 베드로가 그물을 당겨 물고기를 꺼냈어요. 예수님은 와서 아침을 먹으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은 떡을 가져다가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그런 다음 생선도 나누어 주셨어요.
아무도 누구냐고 묻지 않았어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신 것을 모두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 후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으셨어요. 네가 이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물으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내 양을 돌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한 번 더 물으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같은 질문에 슬펐지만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내 양을 먹여라 라고 하신 뒤 나를 따르라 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 제자들은 도망갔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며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기를 바란다는 걸 보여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따르다 보면 잘못할 때가 있어요. 우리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이 우리가 계속해서 예수님을 따르기를 바라신다는 걸 알고 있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그 사실들을 기록한 책이 바로 성경책이에요. 오늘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그 성경책의 요한복음이라는 복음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복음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의 삶을 기록한 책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 그만 도망가고 말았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도망간 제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시고 화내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그 사랑을 제자들이 알고 예수님을 따르기를 바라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찾아오셨고 베드로를 용서하시며 회복시켜 주셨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일을 맡기셨어요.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도 예수님의 양을 기르도록, 예수님의 제자들을 기르도록 가르치고 인도하도록 명령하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한 가지 약속한 것이 있었어요. 그 약속은 무엇이냐면 사람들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는 것이었어요. 물고기를 낚듯이 사람을 낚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는 예수님의 약속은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 예수님을 전하는 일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맡겨주신 사람을 낚는 그 어부의 일을 바로 우리에게도 맡겨주셨어요. 우리가 바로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꼭 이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전할 수 있지요? 당당하게 예수님을 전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예수님을 전하기로 약속한 친구들은, 결심한 친구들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이렇게 믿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잘못을 행하거나 예수님을 떠날 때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고 사랑해 주세요. 예수님의 사랑과 약속을 언제나 기억하도록 도와주세요. 다른 사람들도 우리처럼 예수님을 따를 수 있도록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요. 그러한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작자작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자작자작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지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드리고 일주일 동안 잘 살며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하나님을 전하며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인사하고 모든 예배 마치기로 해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 우리 같이 인사하고 마칠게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 한 번 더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 우리 같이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